광고 속에서가 소중한 식도락 여행이 망치는 일이 비일비재해서 시작했습니다. 오늘은 제주에 있는 고집돌 우럭에 갈지 말지 고민이신 분들에게 주관적인 리뷰이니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점심시간이 지난 시간이었지만 사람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. 식사를 하고 나갈 쯤에 웨이팅이 더 많았었고요. 우럭찜이 나왔습니다. 우럭 튀김과 각종 튀김, 밑반찬, 쌈과 함께 보시다시피 푸짐하게 제공됩니다. 메인 요리인 우럭찜은 신선한 해산물과 함께 조리되어 나오지만 솔직히 와 엄청 맛있다라는 생각은 들지 못했던 것 같아요. 밑반찬도 정갈하고 깔끔하게 나왔지만 희한하게 제주는 정말 신선한 재료로 맛을 기깔나게 하는 집이 몇 없는 것 같더라고요. 이 집 역시 비주얼과 명성에 비해 엄청나진 않았던 것 같고요. 한식의 한계인지 제주 식당들의 한계인지 제가 제주살이 2년 동안 하면서도 매번 말씀드렸었지만 제주는 확실히 맛집들을 기대하고 갔다가 그냥저냥 그렇구나 이런 거겠구나 정도지 막 생각나고 또 오고 싶고 가고 싶고 그런 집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워낙 주관적인 리뷰다 보니 참고만 하시고요. 업장 깨끗하고 직원들 친절하시고 제주까지 왔으니 한 번쯤 경험해 보시는 거는 나쁘지는 않고 부모님 모시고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재방문은 안 할 듯 하고요. 제 점수는 10점 만점에 6점입니다. 광고 속에서가 소중한 식도락 여행이 망치는 일이 없기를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